앞서 장애 등급제 폐지에 대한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이에 대해 반기는 목소리도 있지만 장애인 당사자들의 우려 섞인 목소리도 있습니다. 특히 등급제 폐지에 따른 예산이 반영되지 않았고 새로 도입되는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에는 장애 유형별 특성이 반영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최지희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 등은 광화문 역사에 천막을 치고 천팔백사십이 일간 장애등급제와 부양의무 기준 폐지를 외쳤습니다. 그 결과 보건복지부 박능후 장관이 농성장을 직접 찾아 장애등급제 폐지를 약속했습니다. 마침내 장애등급제 단계적 폐지 시행 첫날인 지난 일일, 장애계는 환영 대신 서울지방조달청 앞에서 또다시 투쟁을 선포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올해보다 십구 퍼센트 늘려 편성한 장애인 정책 예산 오천이백억 원은 최저임금 인상과 대상 증가에 따른 자연 증가분에 불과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들은 예산 반영 없는 장애등급제 폐지는 가짜라며 장애등급제 진짜 폐지를 향한 투쟁 선포 집회를 열고 서울역까지 행진했습니다. 한편 시각장애인 권리보장연대도 장애등급제 단계적 폐지에 적용되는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를 두고 장애유형 특성을 반영하지 못한 정책이라며 지난달 이십팔일 종로 장애인 복지관 앞에서 규탄대회를 열었습니다.
활동지원 서비스가 도입될 때 우리 시각장애들은 침묵했습니다. 그랬더니 안 보여서 겪는 제한성은 평가하지 않고 신체 움직임 중심으로만 평가했습니다. 시각장애의 특성에 맞는 그런 서비스를 도입해서 정정당당하게 우리 서비스 보장받는 세상 만들어 가야 되겠습니다.
청와대가 보이는 종로장애인 복지관 옥상에서 점거농성을 진행하는 한편 삭발투쟁으로 의지를 나타내며 정부가 장애 특성을 반영한 대안을 내놓을 때까지 강력한 투쟁을 이어갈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지희입니다.